요즘 새벽마다 꼭 한 번씩 깨시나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기엔 분명한 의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58세 김영숙 씨는 밤에 잠은 잘 드는데 새벽 3, 4시면 꼭 눈이 떠졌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생각했지만 사실은 멜라토닌 감소와 호르몬 변화가 원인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점점 불규칙해집니다. 특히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가 50대 이후에는 20대의 절반 이하로 감소하면서 잠이 얕아지고 새벽에 쉽게 깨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서울 아산병원 수면의학센터 연구에서도 50대 이상 성인의 멜라토닌 분비량은 평균 60% 이상 감소하며 노화로 인한 야간뇨나 에스트로겐 감소 역시 새벽 각성을 유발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4가지를 바로 실천해보세요. 첫째, 조명을 낮추세요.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조도를 낮추면 뇌에서 멜라토닌이 더 자연스럽게 분비됩니다. 특히 TV나 스마트폰 불빛은 뇌를 낮으로 착각하게 만들어 수면 유도를 방해합니다. 둘째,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세요. 카페인은 체내에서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작용하기 때문에 오후 늦게 마신 커피 한 잔이 새벽 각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밤중에 깨더라도 시계를 보지 마세요. 시계를 보는 순간 뇌는 각성 신호를 받습니다. 시니어일수록 이 신호 한 번으로 완전히 깨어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계 확인은 불안감을 유발해 악순환을 일으킵니다. 네 번째, 조용히 호흡을 고르세요. 얕은 호흡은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천천히 깊게 복식호흡을 하면 몸이 다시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하버드 의대센터는 호흡 조절만으로 수면 재유도 성공률이 60% 이상 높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벽에 한 번쯤 깨는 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된다면 멜라토닌 부족, 호르몬 변화 또는 혈당, 혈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